그룹 엠씨더맥스 멤버 제이윤이 십삼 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윤씨는 지난 십삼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교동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윤씨와 연락이 닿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소속사 측에서 경찰에 신고했으며 출동한 경찰은 이미 숨진 상태인 윤씨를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장에서 유서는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현재까지 타살 혐의점은 보이지 않는다며 정확한 사인 규명을 위해 국과수에 부검을 의뢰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소속사 삼이오이엔씨는 이날 윤씨의 사망을 알리며 입장문을 게시했습니다. 소속사 삼이오이엔씨는 너무 안타깝고 비통한 소식을 전하게 되었다며 엠씨더맥스 멤버 제이윤이 오월 십삼 일 우리 곁을 떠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제이윤에게 아낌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너무나도 비통한 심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갑작스러운 비보에 엠씨더맥스 멤버들과 임직원 모두 큰 슬픔 속에 고인을 애도하고 있다며 제이윤이 편안히 쉴 수 있도록 고인의 명복을 빌어주시고 남겨진 유족을 위해 추측성 기사는 자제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제이윤이 남긴 의미심장한 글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이윤은 지난 삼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혹시 내가 지켜줄 수 없더라도 사랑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사랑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반려묘로 보이는 고양이 두 마리의 잠든 모습을 올렸습니다. 또 다른 에스엔에스 글에서는 어쩔 수 없는 힘듦이 내게 찾아왔다면이라는 책을 태그하며 제목이 내가 할 말 다 했으니 읽어봐야지라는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밴드 문차일드로 제이윤과 함께 활동했던 배우 허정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함께했던 시간보다 떨어져 있던 시간이 많았고 오해와 편견 속에 연락조차 주고받지 않았지만 언젠가 마주할 날이 온다면 술 한잔 기울이며 하고 싶었던 말들이 정말 많았다. 고 글을 게시했습니다. 이어 상냥하고 착하디 착했던 재웅아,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곳에서는 네가 이루고 싶은 거 다 이루고 행복하길 바랄게라며 소심하고 치졸했던 내가 정말 미안해라고 했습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과 팬들은 제이윤의 에스엔에스에 찾아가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